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구월 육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사십 분입니다. 출근한 이후로 또 몇 개 사줬네요. 비트는 일억 오천오백입니다. 오른 게 뭐 한두 개 있는 것 같고요. 뭐 떨어진 게 있네요. 예, 하루하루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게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예전에 이제 트럼프하고 이재명이 비공개 회담 그 내용이 좀 뜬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지만 이 분위기, 이런 분위기를 많이 사람들이 경고를 했죠. 어, 대통령 트럼프가 요구한 거를 이재명은 이제 수용하지 않았고, 그리고 과거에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제 화가 났다. 그래가지고 더 이상의 회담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해요. 그 내용이 있는데, 일단 자꾸 태도를 바꾸니까 거기에 이재명이 좀 화를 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종 이재명의 비리를 폭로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 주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 칠월 삼십일 합의한 약속, 삼천오백 달러 오백조 현금 지급, 관세 그러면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로 해주마. 이거 하고 반대파 숙청 하지 마라. 종교 탄압 하지 마라. 중국과 북한 사이에서 태도를 버리고 미국으로 입장을 취해라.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하는데, 이걸 아무, 아무것도 안 지킬 거예요. 이재명은. 지킬 이유가 없어. 대한민국을 망친 다음에 망가뜨려놔서 박살을 내놓고 중국에 바치는 게 이재명의 목적이기 때문에 자기만 살면 되거든요. 그 와중에 거기에서 한 자리 얻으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걸 지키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는 이걸, 이 고통을 받는 사람은, 어, 대한민국 국민이 된다는 게 큰 문제죠. 아, 근데 박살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뭐 현대하고 엘지 불법 체류자 단속 이 부분도 원래 이렇게 쭉 해왔다고 합니다. 그냥 서로 이렇게 인정해 주면서 그냥 어쩔 수 없는 잘. 그런데 이번에 갑자기 닥친 거예요. 중국의 뭐 전-, 전승절 갑자기 막 그냥 우원식이 가고 막 그러니까, 어, 확실하게 이제 태도를 취하지 않으니까 그쪽으로 붙을 것 같으니까 미국도 열받은 거죠. 이런 식으로 서로 계속 협의를 해 나가면서 지금까지 계속 해왔던 거예요. 어, 네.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은 불법 체류자를 고용한다라는 그 이미지가, 그 아주 국가의 그 이미지가 박살이 난 상황입니다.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은 이걸 하려고 이런 식으로 개선하려고 했지만 이재명은 관심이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그냥 이 사람은. 예. 오히려 박살나면 좋아할 사람이야. 이재명한테 트럼프 대통령 놀리지 말라고 경고를 했는데 안 들어요. 이재명은 들을 이, 일이 없어. 왜 이제 왔을까? 왜 이제서 지금 했을까? 똑같은 겁니다. 예, 오산 미군기지 압수수색 물어봤는데 미군을 수-, 방-, 아, 수사한 게 아니고 또 내가 또 통제하지도 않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어, 지가 특검에서, 어, 임명한 특검에서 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열받아가지고 나도 몰랐어. 내가 시킨 거 아니야. 이래버리는 거죠. 어, 원래 할 일을 한 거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앞으로 이제 확실하게 트럼프가 이제 대한민국 경제를 박살낼 것 같긴 한데, 뭐 지금 보니까 여기서 관세가 삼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더 간다, 뭐 백 퍼센트 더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재명은 또 이제 반미를 또 사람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아, 싸움을 또 시키려고 하겠죠. 근데 젊은 사람들이 내용을 알기 때문에 아, 안 넘어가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 근데 음, 지금 이제 간첩들하고 빨갱이들이 많아가지고 특히 사십 대, 오십 대 그 인간들이 전교조, 물론 극소수의 사십, 오십 대도 정신 차린, 정신 차린 사람이 있습니다만 별로 없죠. 어, 빨갱이들 많고. 홍콩이 대한민국처럼 되어가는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 아, 대한민국이 홍콩처럼 되어가는 것이죠. 홍콩을 먹을 때 어떻게 먹었는가? 조선족, 민주당, 뭐 마라탕 같은 거 처먹고 앉았고, 테무, 민노총, 지금 이걸 그대로 지금 아주 깊이 파고들어 있죠. 비리는 뭐 이런 인간들, 그러니까 애시당초 서울대 법대 미달돼가지고 들어간 조국, 이런 인간들, 이런 쓰레기들을 뭔가 좀 약점 있는 이런 인간들을 다 이렇게 세워주면서 이, 이런 인간들을 앞에 내세워가지고 나라를 박살을 내고 있는 것이죠. 뭐 내용은 다 뭐 아는 거니까. 검사 출신인데 간부인데 지금 성희롱은 범죄가 아니다, 뭐 이런 이딴 식으로 얘기하고, 예, 애시당초 쓰레기만 다 모아놓는 거예요. 그런 인간들을 해놔야 충성하거든. 줄파업, 법과 무관하다 이러고 앉았고, 광주 지역에 지금 중국한테 백만 원 준다, 또 이런 어린이들 또 좋아하니까 이런 식으로 하고 앉았고, 중국은 특정 민족을 겨냥한 생물 무기를 개발 중이다. 우리나라 다 그거 가져갔죠. 정말 한국은 진짜 사십 년, 오십 년 전에 완전히 정말 최빈국이었습니다. 아, 되자마자, 아, 좀 올라오자마자 이제 이렇게 나라가 다시 박살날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생각이 들죠. 그래요. 여기서 온 천지가 화장실이면 온 천지가 물인데 여기서 불타서, 불타서 사망한 여성이 있습니다. 요즘 뭐 묻지마 폭행 이런 거 되게 많은 것 같고요. 화장실에서 불타 죽었다는 전 얘기는 또 처음 들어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홈플러스 대참사 구천억 원. 아니, 돈 찍어내면 그만인데 뭘. 이재명은 아무 생각이 없죠. 그냥 찍어내면 되니까 또 이러고 앉았고 그런 상황입니다. 하루하루 대한민국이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각자 결단을 잘 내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